자, 지금부터는 부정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말하는 시간이야. 1은 합성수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다. 합성수도 아니고 라는 얘기는 and를 말해요. and. 합성수가 아니고 그 다음에 소수도 아닌 거예요.
소수.
그럼 부정. 1은
합성수이고 소수이다.
그렇죠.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합성수이고 소수이다. 여기 부분만 신경을 좀 쓴 거죠. 근데 나중에 뭐 때문에 헷갈리냐면 그럼 합성수는 반대로 못 바꾸나요? 이런 말을 해. 부정이니까.
음,
아니고 아니고 했잖아. 이게 and인데 이게 이고 아니에요. 사실은. 또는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리고의 부정은 뭐다?
또는.
또는이에요. 그래서 P가 아닌 not P라 그러면 또는으로 이제 불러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반드시 이렇게 좀 다르게 표현을 해야 되고요. 여긴 안 바꿉니까? 소수의 반대는 뭐지 그럼? 소수의 부정?
유리.
뭐라고?
유리수. 아니, 없어요.
<laughs> 없어. 기준이 뭐야? 그럼 사전이 있어. 우리가 정한 약속한 사전이 있어서 그 사전에서 반대말이 있으면 쓰는 거고 없으면 그냥 안 쓰면 되는 거야. 알겠니?
네.
이게 일단 기본 원칙이라 좀 생각해줘. 아주 완벽하진 않지만 꽤 잘 맞을 거야. 헷갈림이 덜 할 거야. 야, 그러면 그런 거 있잖아. 야, 대문의 반대말은 뭐야?
소문.
<laughs> 뭐 아무튼 그런 거죠. 형광등의 반대말은?
LED.
LED? <laughs> 어, <laughs> 기발하다. <laughs> 그렇게 약속, 근데 그거 없어. 그런 말들이. 원래 사전에 한번 더 찾아보면, 안, 컴퓨터의 반대말은?
음,
안 컴퓨터?
아,
<laughs> 이런 거. 뭐 이게 슬슬 이제 헷갈리는 영역이 좀 있거든. 이게 그런 영역으로 훅 들어와요, 얘네들이. 헷갈릴만 하죠. 그래서 약속된 말 아니면 안 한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음,
A와 B가 똑같다의 똑같다의 부정은 다르다.
다르다.
이렇게 크다의 부정은 작거나 같다가 되고요.
같다.
다른 건 어때요? 다른 거. 작다의 반대는 크거나 같다가 되고요.
그거나 같다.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
곱하기.
어?
곱,
곱하기의 반대 뭐 나누기 이런 거?
네.
그건 교과서에 안 나와 있더라고요.
안 나와있어요.
예. ABC 똑같다. 이건 어때?
다 다르다.
ABC가 서로 이렇게 다 다르다. 그지? 예, 오류야, 오류. 이거 잘못된 거야. 여기서 많이 틀려요. 이따가 문제 나오겠지만 조금 이따가. 자, 요 사람에 대해서는 집중 수업 하겠습니다. 이게 압축된 말인데요. AB and AC and BC입니다.
이게 압축을 풀면 이렇게 돼요. 압축을 풀면. 이게 정상이야. 이게 정상이야. 그래서 반대말 부정은 AB or AC or BC예요.
음,
이게 부정이에요. 이것이 부정. 그래서 이제 한글로 좀 쉽게 말하자면 ABC 중에 서로 다른 게 적어도 하나 정도는 있어, 이런 뜻이야.
음,
ABC 중에서 서로 미안, 서로 다른 것이 적어도 하나 정도는 있어란 뜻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점 여기까지 공부해 놓으셔야 돼요. 자, 적어도 하나는 음수다의 반대말. 이게 다 반대말이 있어. 적어도 하나는 반대말이 있어요. 음수는 반대말이 0 또는 양수야.
양수,
0 또는 양수인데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해야 돼.
아까 합성수 반대말 썼어 안 썼어?
안 썼어요.
이거 어떡하나? 안 써요.
음,
이런 기준이 조금 처음엔 애매할 거야. 일단 명사는 바꾸지 않도록 하세요. 여기 나와 있는 게 아니면 바꾸지 않도록 하세요. 여기 적어도 하나는 없었는데요. 여기 있었어. 여기 있었어. 적어도 하나의 반대말은 모두예요. 모두. A, B, C 모두 같다. 지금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모두 A, B, C 같다?
음,
<laughs> 네. 언제적 개그야 이게. 자, 장난 지금 나랑 하냐? <laughs> A, B, C 모두 똑같아요. 적어도의 반대말 A, B 모두 음수다.
음수이다.
이렇게 가는 게 맞을 거예요. A, B, C다. 드디어 나왔네.
음,
이거잖아. 이게 나와야죠. 그죠? 띠용. 이거 안 배우고 쓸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싶어요. 이렇게 배워둡니다.
네,
자, 6은 2의 배수이거나 3의 배수이다. 아까 우리가 2의 배수와 3의 배수에 대해서 약속한 적이 없었죠. 약속은 여기 네모칸 여기서 했어요. 요거 아니면 당분간 쓰지 마세요.
네,
그래서 6은 2의 배수 이거나니까 그리고 3의 배수 이렇게.
아니, 그리고,
알겠죠? 모든 x에 대해 이거 부정 있어 없어? 있어요. 아, 내가 안 적은 것 뿐이에요. 원래 적었어야 되는데. 자, 모든의 반대말, 즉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의 반대말은 어떤입니다. 아니 뭐 좀 그런 게 있으면 어때? 이런 느낌. 예, P 부정은 not P라고 쓸게요. 모든의 부정은 누구다? 어떤이다.
그리고 크다의 반대말 있었어, 없었어?
어, 있었어요.
있었어요. 있었어요. 그래서 쟤네들은 다 써야 됩니다. 쟤네들은 반대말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잘 써줘야 해요. 그러니까 어떤 x는 제곱했지만 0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게 있어. 누가 있긴 있죠? 말도 맞는 말을 잘했네요. 요것의 부정은 뭘까요? 요것은 빼기 3과 5 사이에 온다인데요. 이렇게 되면 부정은 뭘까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사이에 있다의 부정은 이 바깥으로 나간다.
음,
그래서 이게 P라고 하면 이걸 바로 not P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힘든 점 없나?
네,
그래요. 그 다음에 ABC가 실수일 때 이것의 부정과 서로 같은 것을 골라라. 요 사람이 바로 ABC가 모두 똑같다이죠. 이게 같은 의미죠.
네,
그러면 아까 말했잖아. 적어도 다른 게 하나 있다. 이 포인트. 예. 다들 뭐 여기를 눈으로 하기도 하고 막 <laughs> 별의별 걸 다 해. 진짜 가만 냅두면 이거는 되게 신기한 일들이 많아. 그래서 한번 보고 싶어. 한번 물어봐봐, 친구들한테. 그러면 처음 듣는 애들한테 물어보면 이제 신기한 얘기 많이 나와요. 그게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제 교육을 받기 전에는 이렇게 사람이 다 제각각이구나.
음,
그래서 교육의 장점은, 그지? 아, 우리가 이제 하나의 약속으로 여러 가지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다. 근데 교육의 단점은 획일화되는 거죠.
음,
아니, 난 그것도 되게 재밌는데. <laughs> 그래서 근데 다 똑같아져. 그러면 더 이상 이제 그걸 찾아볼 수가 없어. 그래서 이게 참 좋아해야 될지 장점이 많죠. 근데 이 획일화도 참 그닥 좋은 건 아니라서요. 개성이 사라지니까. 그래서 선생님 이제 좀 재미있는 현상을 관찰하고 있어요. 뭐, 나도 아직 뭐 가치 판단이 다 된 건 아니지만요. 획일화가 그닥 좋기만 한 건 또 아니라서 교육을 받으면서 내가 좀 부탁하고 싶은 건, 그래, 교육 받은 건 좋은데 개성을 잃지는 말아라.
음,
쌤 맨날 말하죠. 공부 개성을 찾아라. 응? 자기 공부 방식과 그런 잘 좀 찾아보시고, 교육받은 건 교육받은 틀 안에서는 그렇게 쓰고요. 획일화 시켜서 또 그렇지 않은 것들은 개성을 살려서 가도록.
네.
그게 창의성이니까 또.